사진 출처, AI 행정 시스템을 표현하는 이미지 챗지피티 생성. 최근 정부와 공공기관이 인공지능 에이아이를 활용한 행정 서비스를 적극적으로 도입하면서 개인정보 침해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다. 에이아이가 주민등록, 의료, 복지, 세금 등 다양한 데이터를 분석하고 처리하는 과정에서 개인정보 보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가 중요한 과제로 떠오르고 있다. 특히 네덜란드에서 발생한 AI 행정 서비스의 개인정보 침해 사례는 우리에게 중요한 시사점을 제공한다. 네덜란드 정부는 복지 사기 방지를 위해 에이아이를 활용한 알고리즘 시스템을 도입했으나 이 과정에서 개인정보 보호 및 공정성 문제가 제기되며 큰 논란이 되었다. 이 사건을 통해 에이아이의 도입이 반드시 신중한 검토와 적절한 규제가 뒷받침되어야 함을 알 수 있다. 네덜란드의 AI 행정 실패 사례 개인정보 보호의 중요성을 일깨우다. 네덜란드 정부는 사회복지 혜택의 부정수급을 방지하기 위해 시리, Systeemlijk Indication 라는 AI 기반 감시 시스템을 도입했다. 이 시스템은 소득, 세금, 교육 수준, 주거지 정보 등 다양한 공공 데이터를 분석하여 부정수급 가능성이 높은 개인을 선별하는 방식이었다. 그러나 시리는 운영 과정에서 심각한 문제를 초래하며 큰 논란을 불러일으켰다. 우선 개인정보 침해 문제가 발생했다. 정부가 광범위한 개인정보를 AI 알고리즘에 활용하면서 시민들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감시 대상이 되었다. 하지만 에이아이가 어떤 기준으로 데이터를 분석하고 의사결정을 내리는지에 대한 투명성이 부족해 시민들의 불안감이 커졌다. 또한 AI 알고리즘의 편향성도 중요한 문제로 지적되었다. 시리는 특정 지역 거주자나 사회적 취약계층을 집중적으로 조사했으며 그 결과 저소득층과 이민자들에게 불리하게 작용했다. 공정한 기준 없이 에이아이가 차별적인 결정을 내리면서 사회적 불평등을 심화시킨 것이다. 책임 소재 불분명 문제도 드러났다. 에이아이가 잘못된 판단을 내렸을 때 이에 대한 책임을 누구에게 물어야 하는지가 명확하지 않았다. 결국 이천이십 년 네덜란드 법원은 시리 시스템이 시민의 프라이버시 권리를 침해한다고 판결을 내렸고 정부는 해당 시스템을 폐지할 수밖에 없었다. 네덜란드의 사례는 AI 행정 서비스가 충분한 법적, 윤리적 검토 없이 도입될 경우 심각한 문제를 초래할 수 있음을 보여준다. 개인정보 보호와 공정성을 고려하지 않은 AI 시스템은 국민의 신뢰를 얻기 어렵다.
이에 따라 에이아이를 활용한 공공행정 서비스는 철저한 보안 조치와 투명한 운영 기준을 마련하고 책임 소재를 명확히 규정하는 등 보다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 에이아이 행정 서비스 개인정보 보호를 위한 해결책은 물음표 에이아이 행정 서비스가 효율성과 편리함을 제공하는 동시에 개인정보 보호 문제를 야기할 수 있다는 점은 이미 여러 사례를 통해 확인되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철저한 보안 조치와 투명한 운영 기준을 마련하는 것이 필수적이다. 다음은 에이아이 행정 서비스의 효율성을 유지하면서도 개인정보 보호를 강화할 수 있는 주요 해결책이다. 먼저 개인정보 암호화 및 보안 강화가 필요하다. 에이아이가 활용하는 데이터는 반드시 비식별화, 익명화 및 암호화 과정을 거쳐 보호되어야 한다. 또한 에이아이 시스템의 접근 권한을 최소화하고 엄격한 인증 절차를 도입해 불법적인 정보 접근을 차단해야 한다. 둘째, 에이아이 알고리즘의 투명성을 확보해야 한다. 에이아이가 어떤 기준으로 결정을 내리는지에 대한 정보를 시민들에게 공개하고 의사결정 과정을 명확하게 설명할 수 있어야 한다. 이를 위해 공공아이 서비스에 대한 정기적인 감사 및 평가 시스템을 도입하여 오작동이나 편향이 발생하는 것을 사전에 방지해야 한다. 셋째, 법, 제도적 보완이 필수적이다. 에이아이가 처리할 수 있는 개인정보의 범위를 명확하게 설정하고 목적외 사용을 금지하는 법적 장치를 마련해야 한다. 또한 개인정보 보호를 위한 감독기구를 강화하고 에이아이의 오판으로 인한 피해 발생 시 책임 소재를 명확히 규정하여 법적 대응이 가능하도록 해야 한다. 마지막으로 시민 참여 및 감시 강화가 이루어져야 한다. 에이아이 행정 서비스 도입 과정에서 시민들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수렴하고 감시 시스템을 구축하여 행정 절차의 투명성을 높여야 한다. 아울러 개인정보 침해 사례가 발생할 경우 피해자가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명확한 절차와 보상 시스템을 마련해야 한다. 신뢰받는 에이아이 행정을 위해 네덜란드의 사례에서 볼 수 있듯이 에이아이 행정 서비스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 개인정보 보호가 뒷받침되지 않은 에이아이 시스템은 국민의 신뢰를 얻기 어렵다. 따라서 보안 강화, 투명성 확보, 법적 규제 마련, 시민 감시 시스템 구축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 에이아이 기술이 발전하면서 공공행정의 효율성이 높아지고 있지만 개인정보 보호 없이는 국민의 신뢰를 얻기 어렵다.
따라서 정부와 공공기관은 AI 행정 서비스의 보안과 투명성을 강화하고 법적 규제를 마련하는 동시에 시민 참여를 확대함으로써 신뢰받는 AI 행정을 구축해야 할 것이다.